베트남 축구 팬들은 트루시 감독이 선수들의 경험 부족을 패배의 원인으로 지적한 발언에 대해 실망과 분노를 표현했습니다. 이에 대한 실망은 박항서 전 감독과의 비교에서 비난으로 이어졌는데, 네티즌들은 트루시 감독의 전술적인 결정과 접근 방식을 의심하며 박 감독을 재도입하여 팀의 전체적인 상황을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인도네시아와의 경기에서 베트남은 득점 기회를 놓치고 선수들의 경험이 부족하여 패배한 점에 안타까움을 표현했습니다. 트루시 감독은 인터뷰에서 선수단의 경험 부족으로 경기의 결과를 설명하며 이로 인해 베트남 축구 팬들의 불만과 의문을 샀습니다. 이에 대한 반응으로 베트남 네티즌들은 박항서 감독을 다시 선임하여 팀의 경험과 전술적인 접근을 개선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을 제기하며 트루시 감독의 한계를 비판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